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엄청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 일단은 짧게 뭐 자기소개 간단하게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노량진에서 윤스테이를 운영 중인 박주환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 꼬모쉐님께 그 고시원에 대한 좀 노하우를 많이 배워서 이렇게 1호점을 이쁘게 차리게 됐고요. 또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소식을 알리기 위해서 인사하게 됐습니다.
네. 사실은 저희가 되게 갑작스럽게 부탁을 드렸는데 또 이렇게 흔쾌하게 허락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일단은 공사가 끝난 다음에 만실까지 차는 시기도 그렇고 이렇게 예비 창업자분들이 되게 궁금해하는 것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물건은 한 몇 개 정도 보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제가 물건을 한 20개 정도 봤습니다.
20개. 20개면은 엄청 많이 본 건 아니죠?
네, 뭐 많이 보신 분들은 뭐 한 100개까지 보셨다고 하는데 저는 일단 20개가 한계였던 것 같아요.
네네. 네. 20개.
네.
네. 아니 뭐 여러 커뮤니티에서 뭐 물건 30개 이상 보지 않으면 계약하지 마라 뭐 이런 말도 있고, 아무튼 이제 그게 어떤 뜻인지는 저도 알고는 있는데 사실 우리 과정에 들어와서 또는 어떤 전문적인 교육을 받은 사람들은 뭐 물건을 많이 볼 필요가 있을까 싶거든요.
네네. 네.
왜냐하면 처음부터 좀 물건을 보러 가는 물건들을 처음부터 많이 걸러내니까 우리는 아무거나 물건을 보러 가라고 저희가 말씀드리지 않으니까요.
네. 네네.
그런 거 치고 20개면은 그래도 많이 보신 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 어쨌든 많이 고르고 골라서 엄청 진짜 이쁜 물건을 또 인수를 하셨고, 네, 너무 좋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좀 소개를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여기는 지금 노량진에 있고요. 그러니까 노량진 하면 모두 그 입시생들까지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입시생들 위주로 분포되어 있고, 요새도 그렇고 다큐 프로그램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특히 노량진의 어떤 뭐 몰락이나 어떤 <laughs> 그런 내용들이 뭐 작년에도 이렇게 뭐 공중파에서도 나오고 그렇게 하는데, 일단 제가 작년에 이제 처음 이제 이곳을 이제 인수를 해서 이제 올해 이제 인테리어를 진행하고 입시생분들을 받고 있는데, 그러한 어떤 뉴스와는 전혀 다르게 이제 오픈 이후에 바로 한 달 만에 지금 만실을 다 채웠고요. 예, 방은 지금 한 78개 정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원래는 여기 지금 촬영하는 이 장소도 저쪽에 보시면은 옛날에 그 스터디 공간들이 있었어요.
네.
원래 노량진 고시원들 특징 중에 하나가 1층에 건축주분들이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부터 이제 객실을 만들고 그런 게 이제 노량진 고시원만의 좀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원장님께서는 그런 공부를 할 수 있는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다 이제 철거를 하시고 이렇게 이쁘게 라운지식으로 이제 꾸미셨거든요.
네. 네.
이제 그렇게 뭐 하셨던 결정적인 이유나 이렇게 해야겠다 뭐 그렇게 생각한 게 있나요?
저희 입시를 준비하는 분들이 오셔서 이제 생활을 하시는데 이제 아침이나 오후, 저녁까지는 이제 뭐 학원에 가서 공부를 하시고 고시원에 남아서 하루 종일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사실은 이렇게 공부하는 공간에 그 스터디 방을 따로 만들어서 그렇게 좀 작은 공간에서 뭔가 또 다른 공부를 한다라는 거는 저는 뭔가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스스로 판단했고요.
네. 아,
그리고 오히려 좀 요새는 스터디 카페라든가 오히려 커피숍에 좀 공간이 좀 좋은 데서 공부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개방감이 있고 좀 이렇게 편안하게 좀 쉬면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좀 만들고자 좀 다 개방을 해놨습니다.
맞아요. 확실히 옛날에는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건축주분들이 공부 공간 따로 만들어주고 뭐 엄청 컨셉이 너무 좋았다고 생각이 들지만, 또 최근 들어서는 학원에도 그런 스터디할 수 있는 공간이 얼마든지 마련이 돼 있고, 그리고 뭐 카페에서 그룹 스터디를 한다거나 그런 스터디 카페를 아예 결제를 해서 한 달 동안 또는 수개월 동안 이용을 한다거나 그런 것들이 너무 이제 많아지니까, 대중화가 되니까 뭐 굳이 이 공간을 또 공부 공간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나, 과감하게 라운지로 그냥 리모델링을 하신 거고, 예, 너무 개방성이 좋고 또 잘 꾸며 놓으시고 하니까 제가 들어오자마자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네.
여기를 보러 오시는 분들 또는 여기에 사진을 보고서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서 오시는 분들은 이미 애초부터 거의 결정을 하고 오시는 확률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냥 룸투어, 물론 룸투어를 신청을 해서 그 다음에 결정을 하겠지만 어쨌든 고객 입장에서는 이런 사진들, 공용 공간들을 보고 서비스를 보고서 애초에 결정을 거의 7, 80%는 하고 전화를 걸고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그래서 아무튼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가 다 마케팅적인 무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요새 이제 유튜브에서 이제 고시원 창업 열풍이 조금 부는 추세인 것 같아요.
네네.
저도 사실은 이렇게 컨설팅을 하면서 유튜브에 대해서는 생각을 좀 안 하고 있었던 게, 너무 이제 이 유튜브라는 시장 안에서 이 창업 업종이 너무 잘 된다, 또 어떤 좋은 면만을 계속 강조를 하다 보면 준비되지 못한 사람들이 무조건 돈을 벌 수 있는 줄 알고 막 달려들 수 있거든요.
음, 네.
창업 시장이 되게 이런 게 좀 위험한 게, 뭐 예를 들면은 뭐 1억을 투자해서 한 달에 500만 원씩 벌 수 있다, 2억을 투자해서 월 1,000만 원 이상 가져갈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되게 숫자를 막 이렇게 내세우면서 이렇게 창업에 대해서 부추긴다거나 아니면은 자기가 이제 이런 사업을 하면서 돈을 많이 벌고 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좀 피해자도 어느 정도 생길 것 같기도 하고 좀 걱정이 되게 많이 됐었거든요. 저는 원장님 같은 경우에 1년 정도가 딱 되신 거잖아요.
네. 네네.
그리고 지금 2호점도 계약을 어디에 하셨죠?
네, 지금 인천 부평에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2호점도 지금 계약을 하셔서 공사까지 들어가 계신데, 그런 이제 많은 후배 원장님들이 이제 이 고시원 창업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으면 좋은지, 이게 무조건 돈이 되는 사업인 게 맞는 건지, 아니면은 뭐 원장님 입장에서 또 해줄 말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돈이 되는 건 맞아요?
네. 제 경험으로는 돈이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제가 이제 꼬모쉐님의 강의를 듣고 이제 준비를 하고 지금 이제 운영을 하고 있지만, 뭐 그 전에 이제 꼬모쉐님을 만나기 전에 이제 여러 강사님들의 강의도 좀 들어보고, 책도 읽어보고 많이 해봤는데, 흐름을 좀 모든 분들이 같은 흐름을 갖고 계시진 않더라고요. 방금 말씀하신 대로 또 일부 어떤 강의를 하시는 분께서는 뭐 수익률, 뭐 1억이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200만 원, 뭐 2억이면은 월수익 400만 원, 뭐 그런 식으로 이제 계산식으로 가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이제 기존 고시원의 모습들을 좀 탈피를 하면서 좀 업그레이드를 시키려는, 꼬모쉐님 같은 방향성이죠.
200만 원? 네.
그래서 그렇게 좀 스타일들이 좀 많이 나뉘셔서 본인이 뭔가 이 시장에 들어오실 때는 어떤 부분이 좀 더 잘 맞는지, 뭐 수익률을 기준으로 들어갈 것인지, 아니면은 그 이상의 가치를 좀 더 이렇게 그리시면서 주거 공간의 업그레이드를 좀 원하는, 뭐 장사라고 하면 돈 얼마 넣고 뭐 얼마의 수익을 얻는다, 뭐 그런 개념도 있지만, 사실은 거기에는 제가 이제 계속 몸을 담고 그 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본인만의 어떤 좀 추구하는 목표는 좀 최소한도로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목표를 가지고 본인이 맞는 어떤 그런 멘토를 좀 찾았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진행을 하면 일단 한 50% 정도는 성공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여러 이제 뭐 창업 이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창업 카페나 그런 양도양수를 하는 컨설턴트들도 많이 있고, 업종 중에는 카페도 있고, 그리고 치킨집도 있을 수 있고, 요새는 탕후루 집도 엄청 유행이잖아요.
네네. 네. 네네.
여러 이제 업종들이 되게 많은데, 그 중에서 이 우리의 공간 대여업, 그러니까 예를 들면 스터디 카페, 공유 오피스, 또는 뭐 우리처럼 고시원, 또는 뭐 쉐어하우스, 그런 업종 중에서 고시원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 또는 고시원은 다른 거에 비해서는 이런 것들이 좀 좋다, 뭐 그런 거 설명해 주실 게 있나요?
네. 일단 제가 고시원을 운영해 보니까 일단 다른 업종과 비교되는 첫 번째가 정식 직원을 두지 않아도 된다라는 부분이 일단 큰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러니까 한 장소에 계속 머물러 있지 않아도 된다라는 좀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특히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뭐 탕후루 가게를 한다거나 어떤 음식점들을 할 때는 사실은 그 안에 계속 제가 이제 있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데, 고시원 같은 경우는 꼭 제가 지금 여기 머물러 있지 않아도 모든 어떤 해결들이 다 요새는 온라인화가 좀 많이 발달돼 있어서 그런 온라인 쪽으로 뭔가 다 대체를 할 수 있더라고요.
그쵸, 네.
꼭 여기에 머물러 있지 않고 좀 저만의 어떤 다른 시간을 가지면서 이 업을 운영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저희 수강생 분들 중에서도 좀 직장을 다니는 도중에 이 강의를 들으시고 이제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시거든요. 또는 뭐 육아휴직이나 그런 1년, 2년 정도를 써놓으시고 그 1, 2년 동안 고시원을 지금 벌써 3개 정도 세팅한 원장님도 계시고, 네, 그래서 참 다른 업종에 비해서 이 업종이 가지는 장점이라고 하면은 확실히 내 시간을 많이 좀 쓸 수가 있다.
네.
방을 하나를 임대를 놓게 되면 어쨌든 최소 한 달 정도는 그냥 그 방은 내가 신경을 쓰지 않아도 알아서 굴러가는 거니까, 나머지 방들 공실에 대한 것만 우리가 해결을 좀 해준다면 사실 1년 내내 뭐 자동화 시킬 수 있는 거는 네, 맞는 거니까.
네.
그러니까 내가 업종에 매여서 뭔가 매출을 발생시켜야 되는 그런 업종들하고는 완전 다른 게임이 완전 다른 거거든요.
네.
치킨집이나 카페 특히 창업 시장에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 매출도 꽤 높아요. 뭐 아파트 상권에 치킨집이 자기 점포밖에 없다거나 해서 자기가 월등히 그 매출을 다 많이 낼 수 있다. 그런 식으로 시장 그 사이트 커뮤니티에 많이 올라오는데 뭐 점포라인이라든지.
네.
근데 이게 사실 생각을 해보면 내가 10시간 정도를 거기서 닭을 튀긴다거나 10시간 이상을 정말 아침부터 에스프레소 머신을 해서 앞에 서가지고 계속 음료를 제조를 해야 된다거나 그런 걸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이런 수익이 있고 또 이런 게 있으니까 완전 게임이 다른 거죠.
네네. 네.
사실 최고의 장점이 아닌가, 이 공간 대여. 그리고 또 뭔가 있다고 한 가지만 더 말씀을 해보면, 다른 업종들은 잘 되면 그 같은 건물에 스터디 카페가 또 들어오잖아요.
아, 맞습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잘 된다고 하면은 이게 업종 제한이 없기 때문에 사실 그렇잖아요.
네.
공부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공부하는 업종을 막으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스터디 카페가 잘 되면 그 건물에도 또는 층만 달리 해가지고 스터디 카페가 들어온다거나 공유 오피스가 입점을 한다거나 뭐 파티룸이 들어온다거나 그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고시원 같은 경우에는 현재 소방법이 이제 다중이용업소이기 때문에 그 특별법에 의거해서 쉽게 새로 시설을 하려면 엄청나게 좀 진입장벽이 좀 높은 편이죠.
네.
네, 시설비도 엄청 높은 편이기도 하고 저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들도 또 하나의 장점이 될 수 있다. 실례지만 수익률 물어봐도 되나요?
아, 수익률이요? 일단 제가 보증금 제외하고 총 한 2억 정도가 투입이 됐고, 방 78개이고, 예, 매출이 한 2,800 정도?
78개,
예, 2,800에서 한 3,000 정도 나고, 네, 그다음 순이익이 한 1,000에서 한 1,300 정도.
2,800에서 3,000 나고. 예, 1년 정도 되셨으니까 많이 회수하셨겠는데요.
네, 지금 많이 회수하고 있습니다.
예. 뭐 고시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이제 꼬모쉐의 방식은 기존의 이제 고시원을 저렴한 권리, 적당한 권리금에 들어가서 리모델링을 예쁘게 해서 가치를 올리는 일을 하죠.
네.
입실료를 거의 2배 가까이 기존에 받았던 것보다 1.5배에서 2배 정도 가까이 올리고 가치를 올리는 작업을 하고 이제 그렇게 해서 순이익을 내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뭐 그런 컨설턴트들이 있을 거지만 신설로 고시원을 창업을 하게 되면 요즘에는 비용이 이제 4억에서 한 5억 정도가 들어가는데, 그래도 여기는 통건물임에도 불구하고 방 78개 정도의 시설을 총 2억으로 다 끝냈고, 그죠? 그래서 다른 신설이나 그런 거에 비해서는 훨씬 돈이 적게 들어갔다. 그리고 지금 순이익이 이제 말씀하신 대로 한 1,300 정도 가져가시면, 그러면은 한 2년도 안 돼서 당연히 투자금은 다 1년 2, 3개월 정도 만에 투자금 다 회수를 하실 수가 있는 거고, 우리가 지금 1년 정도가 지났지만 사실 아직도 너무 시설이 너무 새 거야.
네. 네, 1년, 네, 한 2, 3개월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네.
지금도 부동산들에서 많이 연락을 받으실 거란 말이에요.
와, 전화 너무 많이 옵니다.
그런 경우가 있어요. 팔고 다른 걸로 넘어가신다거나 어느 정도 값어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지 궁금해서라도 그래도 어느 정도 가격에 좀 붙여볼 수 있을까라고 좀 궁금하셨던 적은 있으실 거 아니에요.
한 5억 정도?
우와, 진짜 엄청 대단한 거거든요.
얘기는 좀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가치를 올려놓고 나의 브랜드잖아요. 어떻게 보면 원장님만의 윤스테이인데 가치를 2배 이상, 2.5배 이상의 어떤 가치로 어차피 바꾸실 수 있었던 거고, 시장에서 그 정도 평가를 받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매도하지 않으시고 그냥 1,000만 원, 1,300만 원씩 그냥 나오는 옵션을 굳이 뭐 팔 필요가
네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또 나중에 이제 다른 목표가 생긴다거나 아니면 대지를 매입을 해서 건물을 올리신다거나 그러지 않을 그 전 단계로는 사실 이만한 월세 아이템이 또 없는 것 같아요.
네.